겜생 친구들 안녕. 밤에 잠은 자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. 이번에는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까? 무료 체험판을 스팀에서 다운받아서 플레이할 수 있지. 라이더 edit. 라이더? 여기서는 라이더라고 하나보다 주인공 라이더의 스타일을 선택하라. 나는 먼저 남자 캐릭터로 요렇게 음, 아 이런 거, 아 이런 거 귀찮은데 그냥 그냥 대충 그냥 오케이. 그냥 가자. 디테일하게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상당히 귀찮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렇게 보통 하지. 음. 로딩이 조금 걸리네. 내 슈퍼컴에서도 이렇게 걸린다고? 어, 인트로 영상 뭐 그런 게 나올 것 같은데 보고 가자. 어잉? 뭐야 저게? 아니 갑자기 왜 노래를 불러? 뭐 스토리 같은 거 나오는 줄 알았는데 왜 노래를 부르냐고! 넘길까? 길게 끝까지 다 부르면 어쩌지?
我らを導く希望となれ。汚れなき瞬きは闇に生まれし希望の翼、行く道を我らに示す星明かり。
急がないと。よかった。生きていてくれて。もう会えないと思っていたから。ん？待って、ライダーはいないの？
生け捕りにするぞ。
おい、何か様子がおかしくないか。
まずい、急げ。
何これ。
協調か。あ。
え？何が起きているの？
오, 재미지네. 이제 시작인 거지. 근데 이건 뭐하는 게임이지? 마하나 마을.
なぜ俺たちに無断で聖なる山へ入った。
なぜ危険なレウスが生息しているのにどうして黙っていた。
危険なレウス？聖なる山にいたのは島の守護をしている守りレウスだ。
はっ、そのレウスのせいで負傷者が出たのだぞ。
それはあんたたちが守りレウスに武器を向けたからだろう。
うーん。
丸腰でモンスターに立ち向かえというのか。
ここはライダーの島だ。守りレウスに武器を向けるなんて許されることではない。
うーん。うーん。
レウスを聖なるモンスターと崇めるあんたたちの考えはまるで理解できん。
おう、俺たちは相入れないようだな。
はい、そこまで。二人ともカッカしない。島のお祭りにハンターの皆さんを呼んだのは、ハンターとライダーお互い仲良くなりたかったからじゃない。
ケイナの言う通りだ。子供たちも聞いている。冷静になれ。
はい、ガラ様。
それじゃあハンターさんの話を聞きましょうか。危険なレウスって言ってましたけど、どういうこと？
情報が入ったんだ。この島に破滅の翼を持つ危険なレウスが生息していると。
破滅の翼？
ああ、そのレウスが羽ばたく時、世界は滅びると言われている。
ガラ様、破滅の翼だなんて聞いたことがありません。
破滅の翼か。それはリオレウスにまつわる伝説だ。古の時代、この地に世界を破滅に追いやったレウスがいたという。
で、でもそれは伝説なんですよね。
ではあるがな。今我らがすべきことは、異常事態が発生した原因を突き止めることだ。
そうですね。なんで海の色が変わったのか、あの光は何だったのか、レウスはどこへ行ってしまったのか、わからないことだらけです。
調査隊を組み、周辺の調査に当たろう。
はい。
お前も調査に同行したいのか？
어, 아, 요거 선택하는 거네? 어떻게?
でもこの子はライダーに なったばかりです。
아, 선택지는 없었어. 그냥 넘기는 거.
調査に行くにはまだ。
네가 뭔데 참견이야 이거?
守りレウスのことが気になるんだな。
ああ、そういうこと。マモリレウスはレドのお供だったものね。
お前の祖父レドは立派なライダーだった。この島のリーダーとしてマモリレウスと共に我らを守ってくれていた。
ええ。ここにレドがいてくれたら安心できたのに。
調査隊に加われ。
자동 넘기기는 약간 느린 감이 있다.
母 さん、あそこは新米のライダーには荷が重い。
신참 라이더라.
お前が横についてやればいい。
음흠.
ケイナを師と仰ぎ、ライダーとしての経験を積み、己に何ができるのか。
ケイ ナを師と 仰ぎ？
아니 빨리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
不服か？
とんでもない。ウキウキワクワクです。今この時から私があなたのライダーと。まずはライダーの服に着替えなくちゃ。早速着替えて。 <laughs> 似合ってるじゃない。それじゃ次は厩舎に集合。ライダーの心得そのいちを始めるよ。
라이더 탄생, 축제의 밤, 점점점점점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말걸기, 목표 확인, 저장, 음, 침대에서 어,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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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거. 그렇지, 그렇지. 점프는 없나? 점프 없어? 점프? 점프 없어? 점프 없어? 어, 없는 듯. 아, 점프 진짜 없네? 아니, 점프, 점프가 없네. 음, 지. 자, 지도나 아니면은 화면을 보고서는 저 위치를 이렇게 따라가면 되겠지? 저쪽. 음, 뭐지? 엿들을 수 있나? 의심하는 노인, 그리고 믿어줬으면 하는 청년. 음, 왜 그럴까? 참견이나 해볼까? 아, 요건 또 더빙이 없네. 요건 뭐 잡쾌 같은 그런 건가 보다. 음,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으니 꿈이라도 꾼 게 아닐까? 음, 뭔 소린지 모르겠어.
なんてことだ。
진짜 바다니까. 어제 바다가 붉게 물들었다고. 음흠. 저기를 어떻게 가나? 어, 이쪽으로 못 가고. 어, 이쪽으로 또 이게 가지는 못하는구나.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야. 어, 이거 또 참견을 해볼까? 야옹 커넥트 씨. 나중에 훌륭한 라이더가 됐을 때 세계와 접속할 수 있다냥. 그때까지 힘내라냥. 뭔데 이게 뭐야 이거? 이 뭐야 이거? 사람이야? 아니 고양, 고양이가 말을 하네? 아, 일단 여길 가보자. 뭐 자동이동 그런 거는 없겠지? <laughs> 아, 이거는 그 없겠지, 그지?
로딩도 약간씩 있고.
待ってたわよ。なになに、ちょっと神妙すぎない？
음?
大丈夫。君にはレドの血が流れているんだし、なんたってこの私がついているんだもの。きっと一人前のライダーになれるはずよ。そう、その調子だからね。それではライダーの心得そのいち、ライダーはモンスターと絆を結んで自分だけのお供を手に入れること。
동료몬을 얻어서 그 동료몬 몬스터를 타는 것 같아.
君にはまだ お供がいなかったよね。まずはお供になる卵を探しに行くことから始めるわ。 卵探索には私のお供を使いなさい。
알을 찾기 먼저. 포켓몬 비슷한 건가 보다 이거? 그러네. 몬스터 헌터 스토리 투니까 뭐 원이 있었을 거 아니야.
この子 はランマル。ちょっと気性は荒いけど、慣れてくるととっ てもライドしやすい子なの。
몬헌은 안 해봤는데 음, 요런 거였군.
君を見ていると初めてお供にライドした時のことを思い出すな。
공룡 몬스터.
まあ私のことは置いといて、先に言っておきたいことがあります。お供は私たちの足となってさまざまな場所へ連れて行ってくれ る。
탈 것 같은 게 되는 거지.
だけど道具じゃないの。
아, 도구 아니야?
命ある私たちの大事な仲間よ。
아, 동료. 동료.
お供をいたわり感謝する心を忘れちゃいけないわ。
그렇군.
よし、分かってくれて嬉し い。
그러니까 빨리 뭐 그 이동을 하든 전투를 하든 뭐 해보자.
じゃ あこれライダーノートを渡しておくね。
이렇게 혀가 길어 이거.
モンスターのことやライダーとしての心得が書いてあるから、メニューを開いてノートを読み返してみて。
튜토리얼 같은 거겠지 저 노트.
それじゃあ早速卵探索に出発。
출발.
ウキウキでドキドキの始まりね。
빨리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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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도 뭐라도 빨리 알려줘. 뭐 다른 거 전투 같은 거 뭐 좀 다른 거 좀. 캠프 메뉴란 저런 걸 열 수 있고, 저건 뭐 메뉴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끝이야? 라이더 노트. 모험의 힌트가 기록되어 있고, 모르는 게 있으면은 라이더 노트를 확인하면 되고. 음, 알을 먼저 찾으러 가야겠지. 마을 밖으로 이동하라. 저기 뭐 그 뭐 저기 저기 뭐 그 뭐 저기 뭐 그 저기 뭐 어, 어딜 어떻게 가야 돼? 이게 맵이고, 이 메뉴를 열어서 맵 모드가 있고, 아이템, 장비, 자동 회복, 옵션, 오른쪽에는 뭐 소지금이란 게 있고, 위에 마하나 마을 위치인 것 같고, 밑에는 파티, 리오와 람마. 아, 이게 뭐 그 뭐가 뭔지는 모르겠다. 일단은 그 뭐 저기 뭐 어떻게 가야 돼? 여기서 저 방향 찾아서 미니맵 보고, 여기서 우측인가? 우측 가서 알을 입수해야지. 아, 점프 같은 게 없으니까 조금 뭐, 아, 좀 그, 아, 이게 가면서 막 점프하면서 가고 싶은데. 응? 뭐가 있나? 아, 맵을 이동한 거야. 하쿨로 섬으로. 요, 요.
여기는 또 더빙이 없어. <laughs> 그럼 난카무나 숲에 뭐 몬스터의 둥지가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하자고 뭐 그랬는데 저쪽에서 알을 훔쳐오나? 알? 알이라면은 어떤 공룡의 새끼인데 그걸 훔쳐오나? 동료몬에게 다가가 라이드 혹은 내릴 수 있다. 휘파람으로 부를 수도 있고. 오케이, 알았어. 자, 어떻게? 자, 이렇게 오샤 타고. 오호, 점프 같은 거 안 되나? 안 돼. <laughs> 점프 같은 거, 점프 같은 건 안 되나 보. 이렇게 타고 내릴 수 있는 거. 타고서는 가자. 이동 속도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빠르겠지, 이 정도면은? 빠른 거겠지 이거? 둥지 앞에 몬스터가 있네. 실력을 확인한다고? 왜? 뭐 깡패야? <laughs> 아니, 지나가다가 있는 공룡 그냥 두드려 패? 왜? 페인트 열매를 얻었고. 진짜 동네 깡패야? 두드려 패자 그냥. 두드려 패 그냥. 이렇게 전투에 들어가는 거고. 파티 전투구나. 착해 보이는데. 아프토노스 첫 상대니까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싸우자. 알았음. 싸운다를 선택하고 파워 공격을 써봐. 턴제 전투인 것 같은데. 그러네. 싸운다 공격이지. 뭐 스킬을 쓸 수도 있고. 동료몬 아이템 요런 거, 요런 메뉴들. 이게 뭐 파워, 스피드, 테크닉, 속성인 것 같아. 파워 공격이지. 파워 공격. 그냥 아프게 때려. 그리고 타겟팅해서 누르면은 파워 공격! 서로 같은 걸 선택하면 정면 승부. <laughs> 그런 게 있구나. 파워, 스피드, 테크닉의 가위바위보식 상성. 오케이. 상대보다 유리한 수를 찾는 게 승리의 열쇠. 저거는 운 아닌가? 유리한 열쇠는 운 아니야 그냥? 이렇게 가위바위보식 상성이라. 음, 그치. 오호라, 비겼어. 음. 배틀라인을 봐보자. 몬스터의 시선을 보면 몬스터가 누구를 노리고 있는지 그, 아, 보인다 보인다. 저 노란색 선 저걸 보고서는 어, 나를 때릴라 그러네. 음, 이 파워 공격을 주로 하는 것 같아. 뭐 그래. 전에 그랬으니까 바로 직전에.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돼? 왼쪽에 보면은 파워, 그 파워 텍, 그 이게 파워고, 파워가 아니, 아, 이게 테크닉이 파워를 이기나? 아니 아니 아니야. 스피드가 파워를 이기나? 그런가? 스피드로 공격을 하면 되나? 이렇게 상성이 맞는지 모르겠네. 배속으로 하자. 두 배속, 세 배속까지 되네. 정답이야? 어, 그래. 음, 그렇구나. 그래, 잘 찍었네. 나 자신과 동료면 양쪽 모두 유리한 공격을 선택하면 더블 액션이 발동. 음, 더블 액션이란 뭐 요런 거. 음, 그래. 그리고 그러면 쟤는 스피드로만 승부해야겠네. 스피드로만 두드려 패. 이렇게.
더블 액션. 음, 나 턴제 전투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이렇게 첫 전투 승리. 전투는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거 뭐 자동 전투 지원됨? <laughs> 안 됨? 전투를 했으면 뭐 전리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소지금 천 원 그대로고. 뭐야, 뭘 얻었어 도대체. 경험치. 아, 아이템 얻었네. 에이. 어, 이건 뭐지? 이거를 들고 간다는 건가? 아, 그러네. 획득 아이템을 줍줍했어. 확인한 다음에 뭐 넘어가는 뭐 그런 게. 전투를 그러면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많이 하진 않겠다. 에이치피가 줄어들면 약초를 쓰라. 물약 아이템이겠지? 너무 자주 하면 귀찮을 테니까 저쪽을 가보자. 이렇게 두드려 팼고. <laughs> 진짜 깡패 같아. <laughs> 잘 놀고 있는 공룡들을 이렇게 두드려 패고. <laughs> 여기가 남카문화숲. 알을 알을 한번 얻으러 가보자. 저쪽에 어, 어. 도둑놈이네? <laughs> 깡패에다가 도둑놈이네? 그 뭐야 이거. 저기 가서 뭐 훔치면 되는 거야? 몰래 가져가야 할 것 같은데. 어, 이 공룡 이거 어떻게? 전투에 들어가? 아, 그러네. 전투. 다음은 람포스. 공격적이고 재빠른 몬스터. 그러니까 스피드형이겠네. 그러면 어떻게 뭐 해야 되나? 테크닉으로 해야 되나? 지금 이거 보면은 스피드 같은 경우 테크닉으로 승부하는 게 맞네. 맞나? 아닌가? 아님 말고. 맞는 것 같아. 유리한 상성인 것 같아. 이렇게 가위바위보. 그러면 어, 이 컨트롤하는 사람의 경우 상대의 뭐 그 속성을 알고 있으면은 그냥 뭐 진리가 없겠네? 무조건 이기는 상성으로 하면 되잖아. 응? 아이템 쓰라고? 왜? 아이템에서 약초를. 아니, 알았으니까 아이템으로 어떻게 들어가 이거. 아니, 알았다고! 아이템란을 안 눌려 이거. 아, 이렇게 눌러야 되는구나. 약초를 이렇게 해서 우걱우걱. 누가 먹을까? 피 없는 리오. 피통이 되게 작네. 십육이야. 밑에 보면은 육오, 삼육, 육칠, 팔이. 아, 현재 가진 피구나. 음, 이번에는 공격하자. 스킬 한번 써볼까? 아, 스킬을 못 쓰게 또 이거 튜토리얼에 집중해야 돼. 자, 어디 보자. 저쪽 피통이 얼마나 있는지 모름? 물음표라서 몰라. 음, 그렇구나. 그냥 때려 아무나.
集中集中。
아, 이거는 그 이런 스타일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해야겠다. 나 같은 사람은 이런 거 턴제 전투 이거 하나하나 하는 거 귀찮아서 별론데, 실시간 액션 전투 그렇게 막 동시에 치고받고 싸우고 회피하고 그러는 거였으면 나의 현란한 컨트롤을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, 이런 그 아 이게 별론데. 음, 자, 동료몬에게 뭐 뭐 할 수 있고 스킬도 할 수 있고 뭐 그래. 자, 자 스킬 스킬도 상성이 있다. 아, 그렇구나. 아이, 복잡해. 거기, 에이, 별론데. <laughs> 자, 차지 태클 T. 음, 요렇게 스킬도 쓸 수 있고. 승리. 두 번째 전투도 승리했지만 그만해야겠다.
やったじゃない。
뭐 그래. 스토리도 굉장히 뭐 꽤 괜찮은 것 같고 그래픽도 괜찮고 뭐 그렇긴 한데 전투 스타일이 별로야. 이런 턴제 전투 음, 별로야 난. 그리고 이어지는 스토리 볼까? 알을 얻었으니까 뭐 어떻게 뽑기 같은 거 하나? 뽑기 하나? 어, 어디로 가야 되나? 이거 이 다음에는? 응? 어디로 그냥 알을 입수해야 되는데 어디서 입수하나? 여기? 여기? 아, 여기 알이야? 여기 알이라고? 아, 요건 버섯. 풀은 버섯. 옷을 버섯. 버섯이고 알을 어떻게 입수하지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거기다가 이거 막힌 건가? 게임이? 저쪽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점프 안 되잖아. 점프 돼? 어, 되, 아, 되는구나. 점프가 되는구나. <laughs> 이렇게. 아니, 못 올라가는데? 점프. 높이 점프하는 게 있나? 이샤. 이 단 점프 되나? 안 되나? 알을 어떻게 입수하는지 안 알려줌? 음, 뭐지? 아이템, 장비. 그, 저기 있었잖아. 라이더 노트 그래. 어, 아니, 이거 말고 지금 해야 할 거. 아, 안 알려줌? <laughs> 아니, 그, 저기. 여기 어디서 알을 입수한 게, 여기가 아닌가? 아, 여긴가? 여기 뭐 동굴 같은 게 아까 있었나? 없었나? 없었나? 있었나? 아니, 어, 아니 없어. 알을 어떻게 입수해야 되는데? 아니면 요런 얕은 데서 이렇게 올라가나 보다. 아닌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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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못 가는 것 같은데? 벽처럼 가로막혀갖고 저긴 못 가. 뒤로. 어? 아, 강을 건너가, 뒤로 백하는 거였어? 라이드 액션, 점프, 덩쿨 타기, 비행 등 뭐 저런 액션이 있다는 거지. 알았음. B. B 버튼으로 이렇게 점프할 수 있... 음, 그래, 난 미리 배웠지만 한번 해보자. 이렇게. 아니, 아니 약간 이런 점프가 아니었잖아. <laughs> 장난하나 이거 지금. 아까 이런 점프가 아니었잖아. 그래, 요런 점프였잖아. 뭐야 이거. 음, 그렇군. 음, 알이나 입수하러 가자. 음. 풀을 채취할 수 있다. 오케이. 아니 지금 풀 누가 추, 풀 채취하고 싶대. 알이나, 알이나 입수하라고. 뭐야 이거. 뻘짓만 하고 그래. 알까지는 입수해 보겠어. 이런 거 줍줍할 수 있고 이렇게. 그러니까 뭐 채집 같은 시스템이지 저게. 그걸 뭐 조합해서 약초 만들고 물약 만들고 뭐 아이템 만들 수 있겠지.
待って、何かがいる。私から離れないようについてきて。
오, 저건 치킨이야 뭐야?
クルルヤック。一体何をしているんだろう。ん？
あ、ちょ、やめえ。
あ？
びっくりした。昼寝をしてたらいきなりあいつが襲いかかってきたんだ。
な、なんなのこの生き物は。アイルーっぽいけど、なんか違う？
へへ、俺のカリスマ的オーラは隠しきれないようだな。その通り。俺はアイルーだけど、そんじゃそこらのアイルーじゃない。世界を救った伝説のアイルー、その名もナビルーだ。
ナビルー？伝説のアイルーって聞いたことないけど。
うわあ、また来た。しつこいやつだな。あんたライダーだよな。だったらあいつを追い払ってくれ。
ちょっと、この子にはまだ。
大丈夫だって。この俺がバッチリナビしてやるぞ。さあ、ライドオンの時間だぜ。ライドライド。
아, 전투하나 보다. 음, 음, 그렇군. 그래, 이런 게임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투.